아멘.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오늘 같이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창세기, 우리 요새 계속 창세기 많이 보고 있죠. 자, 창세기 사십팔 장입니다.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성경 찾는 친구들은 칠십칠 쪽 정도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십팔 장, 창세기 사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 절씩 어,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요셉이 그 아버지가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여 아버지의 손을 들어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고자 하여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아버지여 그리 마옵소서. 이는 장자이니 오른손을 그의 머리에 얹으소서 하였으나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며 이르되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안다. 아멘. 자, 우리 같이 읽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자, 우리가 지난번까지 요셉 이야기를 나눴을 때, 자, 요셉의 직업이라고 해볼까요? 자, 요셉의 직업이 뭐죠? 총리, 맞습니다. 국무총리. 이제 이 애굽이라는 이집트의 대제국의 총리의 이제 자리에 올라가게 되죠. 자, 이때 요셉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이제 가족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원래 이제 요셉이 살았던 지역과 지금 이 애굽이 굉장히 거리가 좀 있어요. 자, 원래 이제 이건 이제 요셉의 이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자, 지금 아버지와 형제들은 어느 쪽에 있냐면 이 가나안 땅 요쪽 지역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애굽은 지도에 잘려 있어요. <laughs> 사실 더 밑에 있어요. 자, 이 먼 거리를 이제 노예로 팔려왔던 거예요. 어, 이 먼 거리를 노예로 팔려왔던 건데, 자, 이제 이 애굽에 사는 요셉이 가족들도 다 애굽으로 오세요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이제 요셉 입장에서는 자신이 이제 총리이고, 자, 어떤 직업적으로만 뭐 성공한 게 아니라 당신 어떤 높은 지위에 있다라는 건 그만큼 부자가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 가족들, 우리 아버지 모두가 먹고 살게 내가 책임지겠다라는 의미로 다 가족들을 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우리가 성경을 여러분들 읽어보신 친구들은 알겠지만은 지금 시기적으로 이 시대적으로 요 전체 지역 가운데 어떤 일이 있냐면은 대기근이 찾아왔습니다. 먹을 게 없어요. 먹을 게 없는데 요셉이 있는 애굽만 먹을 것이 지금 잘 보관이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냥 가족들 가나안에서 굶어 죽게 둘 수 없기 때문에 다 애굽으로 와서 이 식량이 풍부한 곳에서 우리가 함께 삽시다라고 요셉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먼 거리를 가야 되는데 사실 이제 아버지인 야곱은 마음으로는 그렇죠. 내가 이제 죽었다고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살아 돌아온 것만이 아니라 그 아들이 나를 부른다고 하니 그 아버지 마음에 당장 달려가고 싶겠죠. 그렇죠? 내가 죽었던 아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소식을 들으니 저기 애굽에 살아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제 총리까지 됐대. 보고 싶지 않겠어요? 아니에요? 여러분 아직 잘 모르시겠나요? 자, 내 잃어버렸던 가족을 굉장히 긴 시간 동안 헤어졌던 그 가족을 드디어 찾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고 야곱도 단숨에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야곱의 야곱의 마음에 걸리는 게 있었습니다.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야곱한테 이전에, 오늘 이 내용 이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뭐 짧게 제가 정리해서 얘기하자면은 하나님께서는 야곱한테 이 가나안 땅을 떠나지 말라고 하셨어요. 야곱에게 너는 가나안 땅에서 살아야 돼. 이곳이 내가 약속한 땅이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가나안에 살라고 하셨기 때문에 야곱이 그래서 이 가나안 지역에 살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대로면 내가 가나안에 그대로 있어야 되는데 우리 아들이 또 불러. 또 실제로도 거기가 내가 더 살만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고민이 들겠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야곱의 마음을 잘 아시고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서 이 일들을 야곱의 생각과, 야곱의 생각과 다르게 진행을 하십니다. 어떤 이야기를 하시냐면은 조금 이제 제가 현대적으로 바꿔보자면은 걱정하지 말고 애굽 가, 괜찮아. 하나님께서 오케이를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이제 하나님도 오케이 했습니다. 아들 요셉도 기다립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애굽으로 가야죠. 그렇죠. 애굽으로 가야죠. 애굽으로 가서 이제 온 가족이 드디어 함께 그곳에서 살게 됩니다.
자, 그리고 야곱이 나이가 많았지만은 그래도 애굽에서 제법 살아요. 한 십칠 년을 삽니다. 자, 오늘 십칠 년을 이제 훌쩍 뛰어넘을 거예요. 자, 십칠 년을 훌쩍 뛰어넘어서 야곱이 이제 나이가 진짜 많아져요. 원래도 많았는데 정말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 땅에서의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어떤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이 어떤 일을 하냐면은 이제 요셉이 애굽에서 지내면서 아들이 두 명이 생겼는데 요셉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셉아, 너 아들 둘 있잖아. 데리고 좀 와. 너희 아들들 좀 데리고 와. 이 므낫세와 에브라임이라는 그 아들들이 있었는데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오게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두 자녀에게, 요셉의 두 자녀에게 기도를 해주려고 하는 거예요. 축복 기도를 이제 해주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당시에 자, 어떤 문화적인 배경을 잠깐 설명하자면은, 자, 우리나라도 한 이십 년 전만 해도 좀 그런 게 있었어요. 뭔가 그 오른손을 써야 한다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자, 뭐 이제 저 어린 시절만 해도 요새는 그런 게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제 왼손잡이들은 어른들한테 혼났어요. 왼손 쓰면 안 된다고. 이제 근데 이게 어디로부터 이제 고대로부터도 사실 있던 건데, 이제 오른쪽이 더 좋은 거다라는 어떤 문화적인 어떤 배경과 어떤 시대적인 어떤 흐름들이 있었습니다. 일종의 문화예요. 실제로 그렇다라기보다는 어떤 것을 강조할 때 어떤 것들이 중요하다, 옳다라고 할 때 오른쪽을 강조하다 보니까는 이거를 어떤 보여지는 것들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른손으로 하는 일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여겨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두 자녀들, 이제 야곱에게는 두 손자들이죠. 두 손자들을 축복해 줘야 되는데 요셉 입장에서 당연히 첫째 아들이 중요하니까, 이것도 이제 좀 시대가 많이 바뀌었죠. 자, 당시에는 어쨌든 첫째 아들이 모든 다른 자녀들보다 가장 중요하다고 여겨졌기 때문에, 자, 오른손으로 첫째를 축복해주고 왼손으로 둘째를 축복해줘야 된다라고 요셉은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냥 이게 특별한 일이 아니라 요셉 입장에서는 그냥 당연한 거예요. 어, 첫째 아들이니까 너는 오른쪽에, 어, 너는 둘째니까 왼쪽에. 이게 뭐 요셉이 두 아들을 차별했다가 아니라 그냥 당시 문화 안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의, 야곱을 기준으로 야곱의 오른손 앞에 이제 첫째인 므낫세를 두고 야곱의 왼손 앞에 둘째인 에브라임을 둡니다. 자, 그런데 이 아버지 야곱이 조금 희한한 일을 해요. 요셉이 보기에. 자, 어떻게 하냐면은, 자, 오른손을 펴서 장남인 므낫세한테 가야 되는데 오른손을 차남인 둘째인 에브라임 머리 위에 얹고 왼손을 펴서 므낫세의 머리에 얹습니다. 팔을 이렇게 엇갈리게 뻗은 거죠. 그냥 그대로 뻗게끔 이제 요셉이 생각해서 아들들을 앉혔는데 야곱이 손을 이렇게 교차해서 이렇게 손을 얹은 겁니다. 그러고 이제 기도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른손으로 둘째인 에브라임을 축복해 주려고 합니다. 기도를 해줘요.
자, 이거를 보고 오늘 우리가 성경 읽었을 때 요셉이 어땠다고 했나요? 기억나시나요? 우리 아까 몇 분 전에 읽었는데, 자, 여러분 몇 분 전에 읽었는데 요셉이 어떻다고 했어요? 이걸 보고선. 자, 십칠 절에 있어요. 자, 어땠다고요? 어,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자, 기뻐하지 않았다는 게 뭐 요셉이 첫째를 더 사랑하는데 아버지가 둘째한테 더 해준 것 같아서 이래서가 아니라 이상하게 여겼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왜 이러시지? 어, 아버지 왜 이러시지? 사실 이제 아들들에 대한 것보다 아버지인 야곱에 대해서 요셉이 의문이 됐던 겁니다. 어, 아버지 왜 그러시지? 그 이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어, 아버지 혹시 치매가 오셨나? 어, 아버지가 나이가 이제 많으셔서 혹시 자녀들을 이제 눈도 좀 어두우시고 하니까는 혹시 우리 손자들을, 내 아들들을 혹시 아버지가 잘못 알아보셨나? 얘가 므낫세인 줄 아셨나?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셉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요셉이 아버지 왜 그러세요? 아버지 그러시면 안 되죠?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아버지 손을 붙들고 이 손을 다시 옮기려고까지 합니다. 요셉이. 왜냐하면 첫째가 당연히 오른손으로 기도를 받아야 되니까 그게 너무나 당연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때 야곱이 단호하게 얘기해요. 요셉, 나도 알아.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알아. 걱정하지 마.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이러한 야곱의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자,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해서 왜 이런 일을 하셨을까라는 겁니다. 왜? 그냥 첫째한테 오른손으로 기도해 주고 왼손으로 둘째한테 기도해 주면 될 텐데 왜 굳이 팔을 야곱이 엇갈려서 기도했을까? 사실 우리가 성경을 잘 보다 보면은 첫째와 둘째에게 사실 차별해서 기도해 주지 않아요. 그냥 똑같이 기도해 줍니다. 그냥 똑같이 기도해 줘요. 똑같이 기도를 해주는데 어차피 그럼 똑같이 기도해 주는데 그냥 손 뻗으시면 되지 왜 굳이 불편하게 손을 엇갈려서 그렇게 기도를 했을까? 자, 오늘 이 야곱의 기도의 내용들을 보면서 여기서 우리가 몇 가지 중요한 사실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사실 이 기도는 야곱 입장에서 므낫세와 에브라임 두 손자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요셉을 위한 기도라는 사실입니다. 자, 우리 오늘 성경 피고 있는 친구들 혹시 보면은 알겠지만 십오 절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해요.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자, 지금 누구를 위해서라고요?
누구를 위해서라고요? 요셉을 위해서 지금 기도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연히 눈앞에는 이제 요셉의 아들들이 있지만은 지금 야곱이 기도하는 이 목적에는, 이 초점에는 요셉이 있다라는 겁니다. 요셉을 위해서 지금 이 일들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야, 야곱이 요셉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할 때 그런 표현을 써요. 하나님께서는 나를 기르시는 하나님이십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르신다라는 거는 굉장히 문학적인 표현인데, 자, 우리가 성경에서 예수님에 대해서나 아니면 하나님에 대해서 자, 우리를 기르신다라고 하는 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으로 묘사하는 거예요? 어떤 분으로 묘사하는 거죠? 그렇죠. 목자로 묘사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목자로 묘사한다는 건 나는 어떤 존재로 보통 묘사가 되죠? 그렇죠. 양이라는 거죠. 자, 목자를 따르는 양과 같이 나는 하나님, 목자이신 하나님을 따르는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만을 따라갑니다라는 이 고백을 야곱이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야곱의 이러한 표현들이 사실은 이제 야곱의 이런 표현들이 우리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어, 시간을 좀 거슬러 다시 십칠 년 전으로 가면은 이제 요셉이 이제 아버지를 불러가지고 야곱이 이 애굽에 왔을 때 이제 요셉이 이제 국무총리다 보니까는 이제 아들의 어떤 백으로 이제 바로 왕을 만나게 돼요. 그리고 이제 요셉도 자신이 이제 섬기는 그 바로 왕에게 이제 아버지를 소개하는 거죠. 저희 아버지가 저희 원래 가나안에 사시는데 제가 이번에 모셨습니다. 해서 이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일개 촌부인 이 야곱이 대제국 애굽의 파라오와 독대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그 시간이 있습니다. 자, 그때 이제 야곱이 이 바로 앞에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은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라는 표현을 써요. 자신이 지나온 시간들을 통해서 바라볼 때, 아, 내가 지나온 시간들은 나그네의 길이었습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나그네라는 건 뭡니까? 나그네라는 거는 내 어떤 안전함이 보장되지 않는 삶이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자, 우리가 뭐 지금 시대에 사실 뭐 나그네가 익숙하지는 않아요. 뭐 흔히 나그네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많이 피부적으로 와닿지 않을 수 있겠지만은 당시에 나그네라는 건 뭐냐면은 집 없이 그냥 떠도는 사람입니다. 뭐 그렇다고 노숙인이랑 같으냐 하면 좀 달라요. 조금 다르지만은 어쨌든 내가 거처할 곳이 늘 정해져 있지 않고 내가 언제 어디서 뭘 먹고 어디서 자고 어떤 일이 있을지 알 수 없이 그냥 떠도는 사람들이 바로 이 나그네라는 겁니다. 자, 야곱에게 있어서 이 인생이라는 것은, 삶이라는 것은 이러한 나그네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나그네의 길을 내가 걷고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삶을 돌아보면서 힘든 일들도 많았고 어려운 일들도 많았습니다. 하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그네 시간을 보냈지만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그런데 내가 나그네지만은 내가 어떻게 보면 내가 정말로 안전하게 있을 만한 어떤 장소나 무언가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는 안전장치가 없어 보이는 인생이지만은 하나님이 나를 이끌어 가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돼주셔서 그 목자가 양을 위해서 언제나 앞장서고 끌어주고 인도해 주듯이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이끌어 주셨습니다라는 것이 오늘 야곱의 이야기이다라는 겁니다. 야곱이 이러한 마음으로 지금 요셉을 위해, 그리고 그 기도가 두 요셉의 두 아들들에게 흘러가도록 기도를 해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야곱의 기도가 굉장히 사실 뭐 우리가 오늘 나누는 내용들이 막 어떤 사건들이 막 일어나고 이러지 않다 보니까는 이게 뭐 큰 의미가 있을까라는 생각들이 들 수 있는데, 이러한 야곱의 고백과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우리의 신앙이 뭐냐, 무엇인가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어떤 것인가, 어떤 모습이고 어떤 의미가 있는가. 오늘 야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때로는 내가 걸어가는 길이 나그네처럼 그냥 험한 길을 내가 막 혼자서 가야 하는 그런 인생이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언제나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내가 때로는 인생에서 내가 원치 않는 길을 걸어갈 때도 있습니다. 늘 내가 원하는 대로 가지 못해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언제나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내가 원하는 길로 가지나요? 아, 그렇게 살고 계신가요? 뭐 아무 문제 없으세요? 인생이 순탄하세요? <laughs> 행복하신가요? 어, 뭐 시험 준비도 내가 생각하는 대로 착착 되나요? 내가 오늘 한 시간 공부하면은 이만큼 될 거야. 내 계획대로 되시나요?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래 본 적이 없습니다. 어, 나는 내가 이렇게 몇 시간 하면은 될 것 같은데 돌아보면 안 돼 있어요. 자, 뭐 우리가 시험 준비 하나만 해도 그렇고, 뭐 여러분들의 때로는 어떤 학교가 정해지는 것들, 아니면 때로는 가족들 안에서 어떤 일들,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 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마주하는 어떤 시간들 속에도 그러한 시간들이 또다시 나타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그게 정말 여러분들을 좀 많이 힘들게 하는 일들도 발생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은 오늘 야곱이 고백하듯이 우리가 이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내가 쉬운 길을 가든 뭐 꽃길을 가든 아니면 좀 평평한 길, 편한 길, 대로를 가든, 아니면 좁은 길, 아니면 정말 낭떠러지가 바로 코앞인 그런 어떤 절벽 같은 길을 걸어갈지라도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이끄시는 목자가 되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 가운데 이 다윗이라는 사람도 그러한 고백을 했어요. 내가 걸어가는 길이 음산한 죽음의 골짜기와 같을지라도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 이제 선생님들이나 저나 사실 조금 더 익숙한 표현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내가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어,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돼주셔서 언제나 나를 선하게 이끌어 주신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것은 이러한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간다라는 것은 언제나들 우리가 하나님한테 물어봐서, 물론 하나님께 물어보고 기도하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하지만은 내가 언제나 성공의 길을 택하는 게 우리의 신앙이 아니에요. 내가 언제나 좋은 길로만 가는 게 우리의 신앙이 아닙니다. 더 우리의 정말 중요한 어떤 신앙의 초점은 무엇이냐면은 내가 어떤 길을 가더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는 거. 내가 때론 내가 정말 원하지 않는 그 길을 갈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는 것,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우리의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땅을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청소년 시기다 보니까는 여러분들 진로에 대해서 여러분들 고민도 하시고 또 이제 앞으로 걱정도 되고 할 텐데, 자, 가끔 이제 그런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내 직업을 점쳐달라는 듯이 기도하는 경우들이 때로는 있는 것 같아요. 뭐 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저 뭐 먹고 살아요? 약간 이렇게 기도한 적이 있었는데 직업을 뭘 가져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뭐 대학교 사 학년 때 아, 이 길이 아닌가 막 싶고 좀 그렇게 살았어요. 예, 교수님들한테 맨날 혼나고 그런, <laughs> 그랬는데, 자, 대학교 졸업 앞두고 교수님한테 어 교수님 저 이 길이 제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티엠아이로 조금 재수없는 얘기를 하자면은 제가 그때 과 수석이었거든요. 뭐 네. 그랬는데, 자, 그랬는데 이제 교수님 어른들 보기 답답했던 거죠. 근데 과 수석인데 사 학년 일 학기 되자마자 교수님 찾아가가지고 교수님, 어, 저 사회복지 제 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일 학기 내내 교수님들한테 시달렸어요. 건주가 정신을 놨다. 어, 이제 일 급 시험을 앞두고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다. 막 이제 엄청 이제 교수님들한테 깨지고 깨지고 하다가 결국에 사회복지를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또 살아가고 있는데, 자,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은, 자, 내가 가는 어떤 여러분들의 진로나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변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의 지금의 선택도 물론 너무 중요하지만은 그 길이 끝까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다 다릅니다. 제 친구들은 사회복지 지금도 여전히 해요. 정말 열심히 잘 하고 있습니다. 또 때로는 또 다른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어떤 길을 가느냐도 물론 우리한테는 중요할 수 있겠지만은 더 중요한 건 뭐냐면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가 어떤 길을 가느냐 선택하는 일보다 더 중요한 거는 어떤 길을 가든지 어떤 길을 가든지 어떤 식으로 내 길이 인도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잊어버리지 않는 게 그리스도인의 살아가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사실을 믿고 야곱처럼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여러분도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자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안전하게 언제나 나를 지켜주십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같이 찬양할 때 어, 때로는 우리의 어떤 길을 선택하는 일에 있어서 여러분들 좀 주저되고 여러 가지 고민들 있겠지만은 어, 그런 어떤 시간 속에서도 여러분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물론 선택이 지금 너무 중요한 시기죠. 선택 아무렇게나 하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진로나 이런 선택들을 아무렇게나 하라는 것은 아니지만은 자, 중요한 것은 이걸 잊어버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어떤 선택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